오늘 이 BMW F10 모델인데 매장에 보면은 백 평짜리 창고가 붙어 있어요. 오늘 요 안에다가 갖다 놨는데 어제 너무 급한 나머지 영상으로 담지 못했어요. 너무 긴급한 상황이었어요. 보이죠?
어, 네.
아, 요 안에도 다 물이에요 지금. 이쪽 바닥, 그 다음에 뒤에까지 완전히 다 지금 물바다예요 지금. 어제 물 빼느라고 한 물이 여기서 오 리터 이상은 나왔거든요.
와.
어떡하면 좋아 이거. 지금 냄새는 그냥 맹물이거든요. 실내가 이렇게 침수될 수 있는 원인이 에어컨 물이 배출되지 않아서 안에 evaporator에서 역류해서 실내에 넘쳤거나, 실내에 있는 히터라지에타가 터져갖고 냉각수가 안으로 유입되거나, 썬루프 배수구가 막혀갖고 이렇게 물이 역류되는 경우가 있어요. 의도치 않게 침수되는 차가 있죠. 그래서 배선이 어제 물이 잠길 정도로 있어갖고 시트 뜯어냈고 일단 바닥부터 뜯어내서 물은 다 빼냈거든요. 변속기 양옆으로 해서 이 차가 에어컨물을 배출해주는 공간이 있어요. 보통 이제 가정용 에어컨도 마찬가지고 evaporator라는 게 차가워지면 거기가 물기가 생기거든요. 근데 양으로 봤을 때는 지난주에 비가 조금 왔는데 그때 들어온 것 같아요. 의심되는 부분이 요 A 필러를 따라서 안에 관로가 있고요, 뒤쪽으로 C 필러를 따라서 배출구가 있거든요.
네.
근데 느낌상 저쪽 시트는 안 젖었어. 트렁크도 안 젖었어. 딱 여기서부터 이렇게 타고 간 거 봐서는 이 A 필러 쪽에 배출구가 막혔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이거는 몇 날 며칠을 말려도 잘 안 마를 거예요, 매트가. 하, 갑갑스럽죠 이러면 진짜로. 차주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지. 이게 왜 고이지? 내 차 어디가 뭐가 터졌나? 일단은 외부 물 유입부터 점검을 해서 썬루프 쪽에다 뿌려가지고 물이 유입되는 부분을 좀 찾아볼게요. 일단 썬루프 배수구가 의심이 되거든요. 썬루프 안에 구멍이 있죠. 이게 배수구거든요. 한번 물을 부어볼게요. 근데 보면 이게 다 먼지잖아요, 이게. 이런 것들이 오랜 기간 막혀가지고 이물질들하고 섞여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배수 잘 되는데? 어디로 들어간 거지? 아, 막혔네 이거. 어? 배수구가 여기 일로 없네? 아예 차대 밖으로 나가는 건데? 이게 에어컨 배수구 라인이거든요. 에어컨 물 라인. 한번 불어봐야겠다. 이거 혹시 이게 막혀서 여기 어디서 토했나? 이거 다 물이잖아요 지금.
어, 짜면 나와요.
그때 여기가 다 차 있었거든요.
네.
그럼 에어컨 저 라인이 어디 막혔나 보다. 어, 호스가 부푸는데 이거? 여기로 물을 집어넣어 볼까? 혹시 중간에가 끊어졌나? 아, 악셀 페달에도 물이 있어요. 어, 여기 다 젖어있는데 지금 악셀 페달 라인에. 내가 보기엔 이거밖에 없는데 지금 라인이 악셀을 젖어놓은 게 딱 이 라인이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안에 막히잖아요? 그럼 이렇게 타고 올라간다고 물이. 그러면서 여기로 줄줄줄줄 샜겠지. 썬루프에 보면은 요 안에 손을 집어넣어 보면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닫혀 있어. 뭐가 여러 개가 이렇게 후비적거리면
와, 뻘이네요, 뻘 그냥.
네, 만져볼래요? 왔다.
아, 아니요.
오, 하수구 냄새! 갑자기 혼유가 생각난다.
그때가 좀 더 덥긴 했어요. 네.
네, 아, 해외 유튜브 영상 보니까 한국분이 드론차 진짜 디테일링 하는 거 봤어요?
네,
공짜로 해주던데?
그럼 저희도 공짜로?
아, 됐어.
이야.
무심코 나무 밑에 세워놨던 것들이 여름 장마철에 이렇게 막 엔진 룸으로 물 들어가고 실내로 물 차고 많아요. 벤츠 구형 S클래스도 이런 데 막혀가지고 실내로 물 차고 들어오거든. 아, 물 콱콱 나오네요, 아주.
오, 잘 나와요.
잘 나오죠? 배수구 막히면 안 된다고요. 왜냐면 천장으로도 역류하거든. 여기서도 넘어갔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쪽, 이쪽도 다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공조기 박스 전부 다. 그래서 저 밑에도 배수구가 있는데 물이 차가지고 에어컨 송풍구거든요. 송풍구에서 물을 빨아가지고 evaporator로 갔을 수도 있잖아.
야, 한 무더기가 나오네요, 그냥. 그냥 안 막힌 게 이상할 정도네요. 지금 있는 이물질 양이.
에어컨 틀거나 히터 틀 때 있죠. 이게 외부 공기 일 차 거름망이에요. 다 부서지잖아요.
어, 네.
중고로 사셔서 잘 모르셔서 그래요. 중고 사신 지 얼마 안 되셨다는데 이 차주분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차 관리하셨던 분이 조금 좀 소홀하셨나 봐. 주거지 형태에 따라서 지하주차장이 없는 데도 있잖아요.
그렇죠.
되도록이면 나무 밑은 정말 피하세요. 이것도 망 하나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게 스폰지가 마감이거든요. 저기 방수 마감이에요. 요게 잘못돼서 조수석으로 물이 넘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정품 같지 않아요?
나름 견고한데요.
견고하죠?
네.
살아있잖아요.
아, 이 정도는 나와줘야죠.
아, 그럼요. 배출해야죠. 카울 패널에 빗물 배수로거든요. 근데 어떻게 돼 있어 이게? 찌그러져 있잖아. 그래서 막 대충 쑤셔 넣으면 안 된다고요. 뭐냐면 얘가 밸브트로닉 관련해서 전원부 인가 그 모듈이에요. 빗물이 덮치지 않도록 이거 꼭 정비하시면서 신경 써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구겨버리지 말고. 제가 처음에 약간 실수를 했는데 그 리프트 떴을 때 물이 혹시 많이 차 있으니까 거길 열으면 빠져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 에어컨 물 배수구가요. 그래서 거긴 아닌가 보다 했는데 지금 위치상 에어컨 배수로에서 역류된 것 같아요. 악셀 페달 바로 옆에. 그래서 에어컨을 계속 켜놔보죠 뭐. 오늘 비가 온다고 그랬지 저녁에.
오늘 저녁이나 내일 와요.
음, 그러면은 야외에다가 세워놓으면은 대문에 알 수 있겠죠.
떨어지는 거 보이죠?
네.
내가 보기에 이 배수구가 막혔었거나 이게 오래되니까 이렇게 계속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쵸? 딱 이거밖에 없어. 헐거워 이렇게 했더니 약간 물기가 나오더라고. 이게 이십 리터 청소기에 삼분의 일 정도가 쌓였으니까 한 오 리터 이상 나왔어요. 에어컨을 가동해서부터 계속 쌓였던 것 같아요. 아니면 뭔가 잘못 건드려졌거나 발판 때문에. 봐봐, 이렇게만 해도 물이 떨어진다니까.
조금만 제껴도 바로 떨어지네요.
이 기회에 배수로 청소 다 하고 깨끗하게 세척해서 말린 다음에 실링 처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희한한 거예요. 밑에 아래쪽에 배수구는 잘 막혀요. 진짜 잘 막혀요. 그 배수구가 이제 혓바닥처럼 돼 있는데 이렇게 펄럭펄럭하게 돼 있어요. 고무가 오래되면 이렇게 찐득찐득해지면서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 구리스를 살짝 발라주면 좋아요. 그래서 저 실리콘 처리하고 하단부에 구리스까지 한번 싹 칠해드리면 에어컨 물이 이렇게 실내로 역류되는 증상은 없앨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밑에다가, 오우, 곰팡이가 다 쓸었네. 이거 별거 아닌 거에 진짜 너무 심하다 이거. 박스를 깔아놓고 물을 머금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닥 스폰지 매트가 잘 안 마르거든요. 이게 야외에 놔두잖아요. 이거 다 쪼그라져 가지고 틀이 딱 안 맞아 떨어진다고요. 이게 수축되면서. 비 한 삼 일 마치고 오 일째 놔뒀는데 잘 마른 것 같아요. 그리고 빗물 유입도 안 되고요. 여기 아직도 물이 젖어 있어. 여기 싹 건조시킨 다음에 여기다가 실리콘 처리를 좀 하게요.
아예 나오질 못하게요, 그냥.
예, 솔직히 이거 찢어지지 않고서는 문제 없는 거거든요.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안 새겠죠.
어, 네.
이게 시트 모듈 배선인데 물 타고 들어간 건 없었어요, 다행히. 아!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여기 이제 차 바닥에 있는 에어컨 배수 라인이에요. 혓바닥처럼 생겼죠?
어, 네.
물기가 있고, 이게 이 고무가 오래되면은 이게 두 개가 붙어갖고 안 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에어컨 박스 안에 에어컨 배수로 이제 물이 계속 고이면서 아까처럼 역류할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면 요 사이에다가 구리스를 살짝 발라주면 돼요.
붙지 못하게요.
기름 끼다 보니까 이게 쩍쩍 붙질 않아요. 방청제 뿌리고 이런 게 아니라 구리스만 살짝 도포해주면 좋아요. 지금 서머 스타트죠. 자막 잘 쓰시란 말이에요. 이제 <laughs> 여름이 이제 시작됐는데 비가 많이 오는 폭우 속에는 되도록이면 운행을 안 하시면 좋겠지만, 만에 하나 차 바닥에 물이 젖어 있거나 이렇게 떠오면 굉장히 또 비용이 많이 초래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심지어는 주행 중에 시동이 꺼져버리기도 하거든요. 특히 F ten 트렁크에 물 잘 차요. 고무 파킹 자체나 이런 것들 결합 잘못해가지고 가끔 뒤에 테일 램프 스폰지 같은 것들 잘못돼서 빗물 유입되는 경우도 있어요. 저기 엠 쓰리 저런 모델들 주요 물 차는 데 곳들이 좀 있거든요. 다니시는 정비소에서 이런 배수구 정리나 썬루프 배수구, 엔진룸 배수구 등등을 점검하셔가지고 안전한 또 여름 나셨으면 좋겠어요. 여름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아요.
차주도 스트레스 받고 이거 하는 사람도 <laughs>
만에 하나 정말로 그러면 안 되겠지만 물이 바닥에 젖어 있다? 그러면 어쨌든 외부 물이 유입됐기 때문에 침수로 보일 수 있죠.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뜯어내셔야 돼요. 바닥에 다 젖어 있는데 <laughs> 잘하는 곳 기다려서 예약하실 이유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빨리 치워야 돼요. 진짜 한 오 리터 나왔다니까요. 에어컨 고장에 들어올 만한데 에어컨 고장이 안 들어오네.
이제 곧 들어오지 않을까요?
이제 곧 시작일 거예요. 냉각수 관련해 가지고 제가 영상 찍어놨던 거 있거든요, 과거에. 그것도 한번 보시고 차량 관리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